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신 적 있으신가요? 팔을 들기만 해도 찌릿하고 머리 위로 팔을 올리는 동작이 너무 불편해서 셔츠를 입거나 탈의하는 순간에도 고통이 따르고 밤에는 아픈 쪽을 밑으로 하고 누우면 잠을 설치기 일쑤입니다. 이렇게 어깨 통증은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동작에 어깨를 쓰고 있는지, 그리고 그만큼 불편함이 크다는 걸 몸소 느끼게 만듭니다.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노화, 자세 불균형, 운동 부족 등으로 어깨의 통증이 쉽게 쌓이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로 병원을 찾고 진단은 대부분 오십견, 회전근개 손상, 석회성 건염 등으로 나옵니다. 주사 치료, 물리치료, 약 복용 등 여러 치료를 시도하지만 생각보다 호전이 빠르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런 고질적인 어깨 통증을 철봉 매달리기라는 아주 단순한 방법으로 개선한 사례가 속속 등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철봉 매달리기가 어깨 통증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왜 효과가 있었는지, 그리고 실천할 때 주의할 점과 단계별 방법까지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달리기 운동이 왜 어깨에 효과적인지 그 원리부터 설명드릴게요.
누구나 쉽게 모두를 위한 건강포올. 당신의 건강 지금 어웬하세요. 구독, 좋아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이유는 견인 효과입니다. 철봉에 매달리면 우리 몸은 중력 방향으로 아래로 당겨지게 됩니다. 이때 팔과 어깨, 목, 척추까지 연결된 모든 관절과 근육이 위에서 아래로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특히 어깨 관절은 견갑골과 상완골이 만나는 구조로 자주 압박되거나 유착이 생기기 쉬운데 매달림으로 그 공간이 살짝 벌어지고 압박이 풀리면서 통증이 완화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관절 유착 해소입니다. 오십견 같은 경우 관절을 덜 쓰게 되면서 관절낭이 뻣뻣하게 굳어버립니다. 이 상태가 오래되면 팔을 위로 드는 동작 자체가 제한되고 통증이 심해지는데, 매달리기는 팔을 위로 자연스럽게 드는 자세를 반복하면서 점차적으로 유착된 조직을 풀어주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혈류 촉진과 근육 이완입니다. 어깨 주변에는 작은 근육과 인대, 힘줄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이 부위의 혈액이 잘 돌지 않으면 염증이 가라앉지 않고 회복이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매달리면 근육이 긴장을 풀고 혈류가 개선되어 회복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런 원리를 바탕으로 철봉 매달리기를 실천한 분들의 이야기를 보면 공통적으로 느려도 확실한 회복 경과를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특히 병원 치료보다 효과를 봤다는 이야기도 심심치 않게 들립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해야 효과적인 매달리기를 할 수 있을까요? 1단계 준비하기. 철봉이 필요합니다. 문틀 철봉, 공원 철봉, 헬스장 기구 등 너무 높은 철봉보다는 손을 뻗으면 닿는 위치가 좋습니다. 처음엔 발끝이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2단계 기본 자세. 어깨의 너비 정도로 양손을 철봉에 걸고 손바닥이 앞을 향하게 합니다. 손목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손 전체로 감싸주세요. 팔꿈치는 펴고 어깨는 귀와 멀어지도록 자연스럽게 늘어뜨립니다. 허리는 반듯하게 펴고 복부에 가볍게 힘을 주세요. 3단계 매달리는 시간과 횟수. 처음엔 하루 3회, 한 번에 10초 정도로 시작하세요. 익숙해지면 15초, 20초씩 늘려가되 하루 총 매달리는 시간은 1에서 2분 이내로 유지합니다. 아침, 저녁 등 나눠서 해도 좋습니다. 4단계 통증 체크. 매달릴 때 통증이 아주 심하거나 찢어지는 느낌이 있다면 즉시 중단합니다. 이완되는 느낌, 시원한 느낌, 살짝 당기는 정도는 괜찮지만 아픈 느낌이 심하거나 다음날 통증이 심해진다면 휴식이 필요합니다. 5단계 회복 관찰. 보통 2에서 3주 정도 꾸준히 실천하면 옷을 입거나 팔을 머리 위로 올리는 동작에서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통증이 점점 줄고 관절 가동 범위가 넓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모두를 위한 건강포올 Health for All. 당신의 건강 지금 어엔하세요. 구독, 좋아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어깨에 급성염증이 있을 때는 매달기보다 휴식이 우선입니다. 회전근개 완전 파열이 의심되는 경우 전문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목 디스크가 있는 경우 매달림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무조건 오래 매달리는 것보다는 짧게, 자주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철봉 매달리기는 우리가 타고난 몸의 구조를 활용한 자연적인 회복법입니다. 기구도 간단하고 어디서든 할 수 있고 비용도 들지 않지만 그 효과는 생각보다 크고 꾸준히 실천하면 삶의 질을 확실히 바꿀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깨 통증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우리의 습관, 자세, 삶의 패턴이 드러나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부터 매달리기 10초라도 시작해보세요. 어깨는 반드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통증은 줄어들 수 있고 당신의 움직임은 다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내일의 건강을 바꿉니다. 철봉 하나로 다시 건강한 어깨를 만들어가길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